No easy super. Jaja give me sada. No easy super. Jaja give me sada. No easy super. Jaja give me sada. Sada sada sada. Give me sada. No easy super. Jaja give me sada. No easy super. Jaja give me sada. No easy super.
죄송합니다. 제가 좀 늦었네요. 근데 뭐 제가 늦으려고 늦은 건 아니고요. 사실 오늘은 평소보다 좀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아, 잘됐다 싶어가지고 학교 가는 버스를 탔는데, 아니 뭐 그때부터 편하게 앉아서 노래를 듣기 시작했어요. 되게 신나는 노래였는데 뭐 대충 얘가 베이스가 거기에 이거 기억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잘 가다가 갑자기 무슨 일이지? 싶어서 정신을 차렸는데 누가 버스에 오르더니 갑자기 총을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창문을 깨고 달려서 뛰었어요. 여기서 멈추고 난 당장 생각한 건데 촛불! 뛰면서 티비를 켜봤거든요. 근데 뉴스에서 아나운서가
방금 전 동물원에서 코끼리가 탈출했습니다.
라고 하는데 갑자기 눈앞에 코끼리가 갑자기 코끼리가 제 쪽으로 코를 코끼리 아저씨는 진짜 코가 손이구나. 그때 누가 저를 구급차에 태우더니 창문을 닫고 냅다 뛰었어요. 그때부터는 전속력으로 번개가 팡, 코끼리가 팡 동그라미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지고 땅에서 용암이 솟아오르고 인도 외계인 카테니아 내 모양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걸 겨우겨우 뚫고 학교에 도착한 게 열한 시 오십육 분인데 집에 에어컨을 켜놓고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끄고 나오느라고 이십 분 늦었습니다. 네.